안녕하세요. 그림책을 좋아하는 작가 정희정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래역에 위치한 고기정점 정육점을 한번 소개해 드리려고 왔습니다. 여기는 구래역 2번 출구인데요. 네, 호수공원 쪽으로 걸어가다 보면 저쪽에 고기정점이 보이죠. 네. 자, 고기정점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게요. 그렇지.
저희 와이프도 시키는데 와이프가 잘해요.
잘하는 그런 건 아니고 그냥 재밌어야지 사실 좀 하는데 이걸 이제
지금 편의점이요? 아, 원래 건축 하다가 원래 건축을 하다가 식당 하려다가 <laughs> 정육점을 한 건데,
이전에 이런 마트? 큰 회사에서도
네, 대형 이제 식자재 마트에서 거의 한 10년 정도 일을 했죠.
네. 네. 그래서 그런지 고기 선별하는 게 좀 다른 것 같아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네.
나만의 특징이 있다, 장점이 있다.
어, 장점은 손질이라고 생각해요.
손질?
말 그대로 이제 고객님이 드셨을 때 기름만 또 이게 고기는 이제 공산품이 아니다 보니까 제가 아무리 선별을 해서 좋은 걸 갖고 온다고 해도 이게 편차가 조금씩 생기는데 그거를 이제 어떻게 더 손질을 하고 손님들한테 드리는 게.
네. 수비드도 그렇죠. 수비드도 직접 만드시잖아요.
네네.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시게 됐어요?
그거는 이제 제가 요리를 좋아하다 보니까 요리 프로 보는 거를 되게 좋아해요.
집에서도 많이 하시겠네요.
네, 그래서 그걸 보고 내가 전문적인 지식은 없고 그래서 보고 테스트를 많이 해요.
네.
먹어보고 실패도 많이 하고 제가 먹어보고 제일 그나마 제일 맛있는 데이터를 가지고.
네. 수비드 어떻게 먹어야 맛있을까요? 집에서. 저처럼 요리 못하는 사람들한테.
수비드는 말 그대로 바로 데펴서 드시면 돼요.
네, 네, 네.
거의 80%에 7, 80% 정도 익혀져 있는 거기 때문에 데펴서 드신다거나 살짝 구워서 드시는 조리용으로 쓰실 수가 있고, 네, 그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 말 그대로 네, 맞아요.
전자레인지나 이런 데도. 탕에 끓여 먹기도 하고. 저번에 같이 계시던 분이 알려주셔가지고, 네, 먹었는데 맛있더라고요.
아, 네네.
또 정육점만의 이제 조금 추천하고 싶은 메뉴가 있을까요?
저희요?
햄이요. <laughs> 수제햄.
아, 어떤가요? 수제햄.
이거를 제가 일단 저희 아들 때문에 만들었어요. 저희 아들이 스팸을 너무 좋아하는데 너무 짜요.
아. 아, 맞아요. 그러니까요.
그래서 이걸 조금 건강하게 조금, 네, 이것도 저희가 직접 만드는 건데, 이것도 이제 수비드 해서 만드는데, 이제 국내산 생목살이랑 소금하고 전분으로만 만들거든요.
네. 이것도 직접 만드신 거예요? 아. 네, 네, 네.
이제 일반 햄보다는 나트륨 함량을 확 줄여가지고 안 짜요.
그렇죠.
근데 맛은 조금 없는데 고기 맛이 조금 더 많이 나는.
아, 이것도 그냥 구워 먹거나,
네, 구워 드시거나 어른들은 이제 얇게 썰어서 까나페식으로 좀 구워 드셔도
아, 괜찮네요. 저도 이제 소세지 같은 걸 사긴 사지만 되게 아이들한테 줄 때 조금 고민이 많이 되거든요.
그렇죠. 이거는 이제 방부제가 안 들어가 있다 보니까 이제 근데 한 가지 햄이 빨리 드셔야 돼요.
네, 네, 네. 아, 빨리 먹어요. 아, 보통.
<laughs> 이게 진공을 풀면 하루 이틀 만에 드시는 거를 드셔야.
그렇죠. 아, 그렇죠, 그렇죠. 가격대는 어느 정도인가요?
이거요? 제가 목살로 만들다 보니까 단가가 있어요.
네, 네.
뒷다리살로 만들어 봤는데 이 맛이 안 나더라고요.
네. 아,
100g에 3,000원씩.
아, 아. 이런 거 찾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요거 은근 잘 나가요. 네.
네네. 저도 많이 알리겠습니다.
<laughs> 제가 또 친구들하고.
네, 오늘 어떠셨나요? 오늘은 구래역 2번 출구에 위치한 고기 정점에서 우리 동네 사장님을 만나보았습니다. 아, 맛 좋은 수비드도 사고 아이들을 위한 건강한 햄도 살 수 있는 고기 정점으로 오세요.